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럭키마초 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메인 보컬이 동규네? 네 맞습니다. 동규가 메보 파트를 하는 것도 좀 듣고 싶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봅시다. 네. 네.

It's going go walk around the car Blacky Macho, coaching is right there. Hey! Oh. Nice! Oh, thank you. Thank you. So, I'm actually not gonna say a lot. I'm really proud of you guys. For the short time that you guys had and have it, you know, as Kaikume as right now. really, I'm really really proud of y o u And uh, killing part is great. Minu. y 와, 되게 멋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동규 노래 잘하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이 <laughs> 팀은 지금 하는 것대로 하면 될것 같아. 오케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어? 어? 와. 어. 야, 역시 럭키마초가 1등이긴 하네. 준민이가 음. 1등을 해버렸네. <웃음> 아 <웃음> 준민이 형. 역시 나의 프렌드, 내 친구야. <laughs> 아. Okay, 우리 기분 너무 좋다 <laughs> 기분 너무 좋은데? <laughs> 진짜요? 1등 팀을 해보네요 이거 그거 알지? 여기서 1등 하면 1등 못하잖아 중간 점험이나 이럴 때 1등을 해버리면 위기나 고비가 찾아오는데 약간 좋지 않은 징조인데 이거 <laughs> 여기서 1등 하면 1등 못하잖아 그거 깨야 돼요 우리가 우리아 깨야 돼요 아, 그래. 뭔자 알지? 이번에 징크스 깨보자 우리가 한번 깨보자 다짐했습니다